안녕하세요. 전미애 따라 무료 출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어, 얼굴이 안 보이네. 그러시나요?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죠. 오늘부터는 이렇게 제 얼굴은 안 나가고 피씨 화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하고 다음번은 종이책, 전자책 무료 출판이 뭔가 하는 데 대한 오리엔테이션으로 두 시간을 두 번을 어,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이런 순서로 한번 짜봤는데요. 이번에는 목차하고 강사 소개, 그리고 제가 무료 출판한 책을 소개하고 이 뒷부분은 다음번에 또 이어가겠습니다. 목적, 예, 맞습니다. 먼저 배운 무료 출판 방법 공유입니다. 이 무료 출판 방법 제가 만든 것도 아니고요. 제가 시작한 것도 아닙니다. 다만 먼저 배운데 너무 좋아서 어, 나누고 싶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책을 출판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평생 취미예요. 특히 연세 드셔서 외출이 힘들 때도 컴퓨터로 책을 출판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평생 모아놓은 지식뿐만이 아니라 사진을 정리해서 책을, 다양한 종류의 책을 출판하실 수 있습니다. 인세 수입은 덤이고요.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전미애는 누구인가요? 저런 아줌마라고 했는데 왜 이런 말을 하는가 좀 후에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은 무료 출판 강사 전미애라고 인사하고 싶습니다. 어, 무료 출판을 도전하게 된 거는 이천십칠 년에 열여섯 시간짜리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어, 첫 책을 오월 말에 냈는데요. 그 이후로 삼 년이 안 되는 동안에, 음, 종이책과 전자책으로 스물네 권을 출판하게 됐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에 스승님으로부터 강의를 인수받으라는 제안 받았어요. 스승님께서는, 어, 이 무료 출판을 아주 적극적으로, 어, 전개하고 이렇게 알리고 계셨는데 그 청주에 있는 큰 호텔 경영을 맡아서 내려가셔야 했죠. 하지만 저는 그때 준비가 안 돼서 못하고 있다가 이천십구 년 구월 말에, 어, 영등포 오십플러스에서 첫 강의를 했습니다. 열다섯 분이 끝까지 수업을 하셨고요. 그 중에 열세 분이 출판을 하셨는데 뭐 한 권, 두 권, 네 권, 다섯 권, 스물두 권을 하신 분도 계세요. 예, 맞습니다. 그분은, 음, 그 평생을 일해오신 그 전문적인 그 정보를 블로그에 잘 저장을 해놓으셨고 또 해외여행 기록도 블로그에 잘 저장을 해놓으셨어요. 그래서 빠른 시일에 그렇게 여러 권을 출판하실 수 있었는데 음, 꼭 그렇게 저장해 놓은 정보로만 출판할 수 있는 건 아니었어요.
한 달 동안 손주가 와서 같이 살게 됐는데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어, 사진을 찍고 그 내용을 더해서 손주와 한 달 살기라는 책도 새로 쓰셨습니다. 이거는 뭘 얘기할까요? 저장해 놓은 자료를 불러다가 책을 출판할 수도 있죠. 많은 분들이 블로그와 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또 주변에서 찾아보면 우리가 출판할 수 있는 소재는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마흔일곱 권 정말 대단한 그 출판열들을 보이고 계신데요. 그 숫자는 앞으로 점점 늘어나겠죠. 두 번째 강의에서는, 어, 세 시간 여섯 번을 했었는데, 어, 코로나십구로 사 강 만에 그만 중단이 됐습니다. 하지만 사 강까지 하면서 종이책을 마칠 수 있어서 아홉 분이 종이책을 출판하셨고요. 또 두 분은 교재만 보고 전자책으로도 또 출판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교재나 방법이나 결코 어렵지 않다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출판한 열두 권인데요. 어, 내용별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여행기입니다. 어, 요거는 어머니, 어, 십일 주기 추, 어, 추모기고요. 요거는 여행기, 여행기. 요거는 현충원에서 근무하면서, 어, 기록한 거고요. 여행기입니다. 다 여행기고, 요거는 제가, 어, 관광통역 안내사 수험서입니다. 요거는 매뉴얼이고요. 같은 내용을 표지만 좀 바꿔서 전자책으로 출판한 내용입니다. 종류별로 몇 가지만 소개를 할게요. 이천십칠 년 오월 삼십일일에 처음으로 출판한 제 첫 열매입니다. 퍼플에서 아버지 감사합니다를 넣었고요. 어, 출판을 했고요. 표지 멋있죠? 이 표지 제 작품 아니에요. 저희 딸아이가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전자책은 표지를 제가 만들어서 했습니다. 유페이퍼에서 출판했어요. 어, 안에 내용 일부를 가져왔습니다. 제 여행기는 좀 다르죠. 일반 여행 에세이는 작가의 사진은 거의 안 들어가고 여행지 사진이나 또는 여행지 정보가 많은 데 비해서 제 여행기의 제일 독자는 저와 제 가족입니다. 그리고 일반 독자들은 그 다음이에요. 그래서 저는 가족의 동의를 얻어서 저희 사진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콩닥콩닥 뭐 있었던 일도 많이 넣습니다. 또 여행지 정보도 나름 많이 준비하고요. 특히 홍콩 여행기 같은 경우에는, 어, 그 마카오에서 하루를 지낼 수가 있었는데요. 거기 자유여행에서 그 물쇼라고 얘기하죠. The House of Dancing Water 하는 공연을 미리 알게 돼서 인터넷으로, 어, 입장권을 사가지고 가서 정말 좋은 경험을 하고 왔습니다. 그런 준비 과정도 세세하게 넣었어요.
여기 첫 책 출판 기념회를 했습니다. 아, 제가 선생님의 첫 열매다 보니까 선생님께서 어, 출판 기념회를 하라고 권하셨어요. 처음엔 사양을 했다가 언제 또 출판 기념회를 해보랴 싶어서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센터에서도 강의 결과물이 나와서 장소도 무료로 제공해 주셨어요. 감사하죠. 그래서 많은 동학들과 저, 어, 주변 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축하를 해주셨는데요. 이 중에 같이 공부하신, 어, 동학분 한 분이 저한테 어, 저런 아줌마도 출판하는데 나도 자극을 받아서 출판해야 되겠다 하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가정주부인 제가 이렇게 출판을 했으니 다른 분들도 출판하기 쉽습니다 하는 의미에서 저런 아줌마를 저를 홍보하는 그런, 어, 단어로, 그런 표현으로 사용을 합니다. 이거는 두 번째 출판한, 어, 여행기예요. 친구들하고, 어, 두바이, 스페인, 홍, 포르투갈을 다녀왔는데요. 이 표지도 멋있죠. 이것도 제 작품 아닙니다. <laughs> 저희 아들이 만들어줬어요. 퍼플에서 출판했고요. 유페이퍼에서 한 이거는 제가 만든 표지입니다. 스페인과 포르투갈에 대한 정보가 제가 부족했어요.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정보 관련된 게 많이 나왔고, 그러다 보니, 어, 그림도 많지만 정보도 많아서 페이지가 굉장히 두꺼운 그런 책이 됐습니다. 이거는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두 달 동안 인터넷 강의 듣고, 어, 그리고 면접도, 영어 면접도 제가 그냥 혼자 준비해서 저는 별로 어렵지 않게 영어 관광 통역 안내사 자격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자랑스러웠는데 그게 받고 나니까 일 년 동안 지나면서 느낌이 또 다른 거예요. 그래서 그 영어 관광 통역 안내사 홀로서기 일 년 하는 제목으로 그런 책을 만들었습니다. 일 년 동안 제가 좌충우돌 그냥 부딪혔던 그 겪었던 그 얘기가 일 년이 지나서 이천십칠 년 말에 이제 후배 관통사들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니 그분들에게 뭔가 좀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이천십팔 년 일월 오일 급하게 만든 책입니다. 그래서 관광통역 안내사 시험 준비 방법하고 또 작은 발견을 넣었는데, 어, 준비 방법하고 작은 발견이라고 얘기한 거는 제가 어, 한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은 아니었다 하는 고백을 하는 거고요. 또 한 가지는 주변에 관통사 정말 오랫동안 원했지만 이거 너무 어려워서 못해 하신 분이 제가 주변에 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하는, 어, 의미를 담아서 도움이 됐으면 하는 의미에서 출판을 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인강을 드렸던 교재고요. 이렇게 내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이거는, 어, 구월 말 그 수업을 앞두고 강의를 앞두고 이제 만든 강의용 교재인데 그 전에 만들었습니다만은 요거는 개정판으로 만든 게 퍼플에서 홈페이지가 대대적으로 개편이 됐어요. 그래서 그 옛날 책하고 바뀐 그 홈페이지가 매칭이 좀 잘 안 돼서 거기에 맞춰서 새로 개정판을 썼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무료 출판 방법이 있겠지만 저는 제가 했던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하는 의미에서 전미애 따라라고 했어요. 그래서 전미애를 소개하는 그 방법으로 제가 출판했던 책을 이렇게 표지에 담았습니다. 종이책, 전자책을 색깔만 바꿔서 이렇게 통일성을 기했습니다. 안에는 이렇게 자료가 많이 들어가는데요. 특히 제가 그 작업 순서대로 화면을 캡처해서 많이 넣었어요. 그래서 강의를 듣는 뿐만, 뿐만 아니라 지방에 계시는 분들은 교재만 보고도 출판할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의미에서 아주 자세하게 순서대로 캡처하면서 해서 설명을 했기 때문에 사진이 많이 들어갑니다. 이거는 남편 퇴임 기념으로, 어, 다녀온 여행기예요. 출발 직전부터, 전부터 준비하는 과정에서 가서 갔다 와서 우여곡절이 정말 많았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소중한 기록을, 어, 종이책과 전자책으로 담았습니다. 중남미 삼 국을 돌았는데 구경할 게 많고 색다른 게 많으니까 자연히 사진도 많이 넣고 싶었지만 이렇게 정보도 또 많이 들어갔습니다. 이 책은 구월 칠일에 제가, 어, 출판을 했는데요. 남편 직장이 나, 어, 나주로 이전을 해서 거기에서 십육 개월을 근무를 했습니다. 저도 같이 따라가 있었는데요. 덕분에 전라남도 지방을 아주 많이 여행할 수 있었어요. 정말 많이 여행을 해서 그 기록들을 책으로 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올 컬러로, 어, 퍼플에서 올 컬러는 상당히 비싸지만 올 컬러로 출판을 한, 했는데 이유가 수강생들께 퍼플의 all color quality가 어떤 건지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 아름다운 남도의 자연을 저도 컬러로 보관하고 싶었고요. 그래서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유페이퍼에서 출판한 책은 모두 all color입니다. 종이책이 흑백이라고 해도, 어, 전자책은 모두 all color예요. 그래서 요거는 가격도 저렴하게 제가 오천 원인가 아마 했을 거예요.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내서, 어, 여행 가시는 분들한테, 특히 전라남도 지방 잘 모르시는 분 많잖아요. 여행 가시는 분들한테 전자책을 가져가시면 참 좋을 거예요. 그래서 모바일로 휴대가 가능하니까 가서 여행 중에도 계속 찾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코스 같은 것도 어디를 둘러보면 좋은지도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올 컬러로 출판하다 보니 사진을 많이 넣고 싶었어요. 좋은 사진이 너무 많아서 사진을 넣다 보니 어, 이렇게 폰트도 작게, 글씨도 좀 작게 들어갔고, 그리고 사진을 많이 키우고 설명은 줄였습니다. 이런 사진 아주, 요거는 기록 사진이에요. 공사장 나주 모양을, 어, 찍은 사진입니다. 같은 장소를 여러 번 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계절별로 또 느낌이 다를 그런 거를 또 사-, 같은 다른 사람들하고 다녀온, 어, 그런 느낌도 적었고요. 이거는 영산나루라고 보통은 그 레스토랑으로 유명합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 식사하러 가시는데 멋있죠. 근데 식사만이 아니라 이 숙소도, 나루째라는 이 숙소도 정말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살지 않으면 또 열심히 여행하지 않으면 잘 못 가보는 그런 곳들을 이 남도 여행에 많이 담았습니다. 산림자원연구소는 나주에 계시는 분들도 안 가보신 분들이 꽤 많을 거예요. 정말 좋은 곳입니다. 그래서 사철이 아름답지만 특히 봄부터 가을까지가 아름다운데 많이 갔던 곳입니다. 이거는 저희 어머니, 시어머니, 어, 추모기예요. 십일 주기를 맞아서 남편과 공저로 출판했는데요. 이 년 전에 십 주기 기념으로 제가 무료 출판하겠다고 얘기는 했지만 너무 바빴고 또 시어머니 결혼 초기에 그런 얘기들은 제가 알고 있는 게 별로 없어서, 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엄두를 못 내고 있다가, 어, 이천십구 년에 남편하고 같이 하면서, 어, 남편 형제 육남매가 모두 글을 썼고 기억하는 어머니 이야기를 여러 편씩 썼고 또 손주들도 쓰고 저도 한 챕터를 맡아서 이렇게 공저로 냈습니다. 경험해본 바 이렇게 부모님에 관한 글쓰기 꼭 추천합니다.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라도 자녀들에게 또 손자녀들에게도 정말 좋은 그런, 어, 가족의 역사를, 가족의 전통을 전해줄 수 있는 그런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무료 출판하는데 사진만 정리하면 돼요. 돈 안 들어갑니다. 돈 한 푼 안 든다 그랬죠? 제가 필요한 거 두 권, 세 권, 아니면 저희 아들, 아이들 거 해서 뭐 다섯 권, 요것만 사면 됩니다. 이것도 책값이 좀 부담이 돼서, 어, 부분 컬러로 출판을 하면서 앞에 열 쪽에다 이렇게 컬러 사진을 모았습니다. 저희 시어머님은 한복을 정말 좋아하셔서 거의 한복 사진이 많아요. 이렇게 넣었고 안에는 그냥 내용, 자랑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평상복, 이게 그냥 집안 모습도 보이고 하면서 저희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돌아가신 분을 우리가 마음속에서 기억하는 한 그분은 늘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그 멕시코 영화 코코의 그 말이 저는 정말, 어, 와닿았고 공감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라도, 어, 이렇게 돌아가신 부모님에 대한 기록이 정말 중요하지 않을까 책으로 내시라고 추천합니다. 요거는 제가, 어, 이 년 동안 현충원 보람이 영어 통역으로 자원봉사했던, 어, 국립서울현충원에서 기록을 내용이 많아서 세 권으로 시리즈로 했, 어, 출판했습니다. 첫 권이 묘역이고요. 두 번째는 아름다운 현충원의 사계절과 또 나무, 꽃을 비교한 그 사계입니다. 또 세 번째는 아름다운 봄의 그 수양 벚꽃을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는데 겨울 모습은 어떤지 별로 관심들이 없죠. 저는 그 겨울 나무가 너무 인상적이고 충격적이었어요. 그런 모습들을 담아서 어, 사, 어, 나목 그렇게 세 권으로 출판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칠일에 이거는 처음으로 부크크에서 올 컬러 출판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전부터 부크크에 대해서 알고는 있었지만 제가 그때 비교해 볼 때는 어, 퍼플에서 주로 흑백으로 출판할 때여서 흑백 가격을 해봤더니 부크크가 비싼 거예요. 그래서 어머, 이거는 너무 비싸 하고 그냥 생각을 안 했는데 최근에 부크크에서 어떤 분이 컬러로 출판했는데 저렴하더라, 얼마에 했대더라 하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어, 확인하는 차원에서 이 현충원 구석구석 시리즈를 세 권을 내봤습니다. 그래서 세 권 모두 부크크에서 종이책을 컬러로, 올 컬러로 출판했고, 어, 현충, 이 전자책은 모두 유페이퍼에서 출판했습니다. 안에 내부는 여기에 지금 묘역 시설물 쪽이기 때문에 제가 해설하던 코스를 담아가면서, 어, 쫓아가면서 그 추천 탐방로로 순서대로 설명을 합니다. 제이 묘역 앞에 있는, 어, 채명신 장군 묘역이에요. 이렇게 설명도 좀 넣었습니다. 아주 감동적인, 볼 때마다 제가 가슴이 울컥해지는 그런, 어, 말씀도 같이 사진에 담았습니다. 이거는 현충탑인데 많은 분들이 티비에서 많이 보시죠. 그리고, 어, 현충원에 참배 오시는 분들 중에도 현충문 쪽으로 해서 들어오셔서 현충탑에 참배하고 그냥 되돌아 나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그 참배를 하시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밑으로 내려오시면 지하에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현충원 사십삼만 평인데 그 안에 지금 십팔만 삼천 위를 모셔놓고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십일만 위가 이 현충탑 아래에 모셔져 있어요. 십만 사천 위는 이렇게, 어, 위패로, 다섯 글자 위패로 모셔져 있어요. 시신을 찾지 못했던가 아니면 찾아도 아직 그 신원이 확인이 안 돼서 이렇게 위패로 모셔져 있는 분들이 십만 사천 위 정도, 그리고 이 영현승청상 아래에 오천칠백 위를 모셨습니다. 화장을 해서 한꺼번에 모셨는데 그런, 어, 중요한 시설이 있는 곳을 잘 모르고 돌아가시는 게, 어, 안타까워서 이런 책을 쓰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이 탐방 코스가 현충원 사십삼만 평이고 언덕이다 보니까 오르락내리락 하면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오르락내리락 하지 않고 한 번에 그냥 두 시간 내지 세 시간 동안 찬찬히 둘러볼 수 있는 그 추천 탐방로를 어, 포함을 시켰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제 오늘 어, 소개하고 또 어, 제가 무료 출판한 책들이 어떤 책이 있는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이런 걸로도 나도 책을 쓰면 되겠구나 하는 정보를 얻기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어, 실제로 그 무료 출판의 그 일반 출판하고 비교해서 어떤 점이 다른지 좀 더 어, 자세하게, 그리고 왜 못, 책을 못 쓴다고 하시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